She's gonna explain us the theory of this personal color and the drapes for our skin, and then she's gonna analyze our cosmetic books.
Okay.
뭐 드셨어요 어제는?
짜장면이요.
연태고량주 냄새, 꽃향 나거든.
오.
양 많이 안 사드렸어요. 혹시나 힘드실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근데 향이 되게 좋다.
고량주 중에 제일 맛있었어.
아, 사생활 보호 비밀? 진짜 안 보여, 옆에서? 근데 너보다 더 걱정 인형이 있었네, 거기에.
동영상 찍고 있어요.
다 줬는데 아까 잘려나가는 걸 찍었어야지. 다른 사람 다 그거 찍어가는데?
망하는 모습 한번 찍으려고. 뭐부터요?
아, 이거 투썸은 누구랑 갔어요? 투썸.
투썸이요?
네.
저 혼자요.
세 개요? 무슨 일이에요?
네. 더블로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무슨 심경의 변화가 분명히 있어요. 이 정도는 이렇게 그 만약에 멘탈이 터질 정도로.
안 터졌는데요?
아, 터졌어요, 터졌어요, 이거 터졌어요. 다시 돌아와야 돼요 오늘.
왜요? 아니, 아니요.
오늘 왜 이렇게 좀 오늘 좀 막 좀 세게 나오시네요.
네. 제가요?
네, 좀 당당하시네요.
아니요, 저.
또 이제 다시 마음을 잡겠다 이런 그런 것도 없고, 그죠?
네.
왜죠?
모르겠어요.
운동 좀 못 하겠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못하게 하시지 않았잖아요.
그 운동 하잖아요, 계속 아프잖아요.
네, 쌤 아니죠. 제 잘못이죠.
뭐 드셨어요 어제는?
짜장면이요.
왜요? 왜 갑자기? 지금 그러면 딱 정해요.
뭘요?
딱 정해요. 이거 볼 게 아니고 지금 먹고 싶은 거 딱 3개 더 말하세요.
네.
딱 3개. 아, 오케이.
뿌링클.
뿌링클. 뿌링클. 오케이. 그 다음에
먹고 싶은 거 세 개?
네. 딱 진짜 다이어트 하면서 정말 먹고 싶었다. 뭔가 생각도 많이 나고.
요즘 다 먹어.
한 거 다 먹었잖아요 요즘. 아, 그래도 일단 그러면 하나만 더 말해보세요. 하나만 더.
저 마라탕.
마라탕?
또 마라탕. 네.
마라탕. 아, 마라탕은 좀 아닌데.
마라탕.
아, 뿌링클도 안 되긴 한데 마라탕은 진짜.
뿌링클은 괜찮. 네.
오케이.
네.
마라탕. 딱 이거 두 개 하나씩 더 먹고 이제 스톱해주세요. 오케이?
아,
그냥 딱 요거는 저랑 약속해요. 오케이? 이건 지켜야죠. 이거 만약에 뭐 여기서 더 만약에 요거 먹고도 더 만약에 뭘 먹는다 너무 심하게 뭐 햄버거 하나 정도는 뭐 매일매일은 아니어도 그래도 좀 먹을 수 있죠.
네. 아,
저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식단이 거의 한 제 느낌상 아 운동도 당연히 근데 지금 운동 강도가 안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이렇게 많이 먹고 아 운동으로 빼야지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
그쵸?
아니요?
아 그건 아니에요? 아, 왜 그때 뭐 급하게 나와서 뭔가 운동한 느낌.
네. 아, 그때 그냥 하고 싶었어요. 안 아프니까 한번 해야지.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괜찮은데 이게 만약에 그렇게 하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네.
아 지금부터 드시지 마세요. 이거 아니잖아요. 그쵸?
네.
뭔가 그 선택지를 드렸잖아요.
네.
선택지 드리고 하나 더 드실 수 있게 뿌링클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한 번 물러섰어요.
알아요.
한 번. 너무 지금 약간 좀 뭔가 그 전의를 잃은 느낌? 한 번 이렇게 터진, 제가 입 터지는 게 무섭다는 이유가 이거예요. 진짜 딱 입 터지면 조절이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지금 그게 없어져 버려요. 목표.
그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먹지 마세요. 그럼 안 먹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안 먹어서 뭐 하지? 이런 느낌이.
저는 그걸 했어요. 바프 찍을 때가 있었으니까 바프라는 그 목표라는 게 있었고, 네, 그 목표라는 게 있으니까 좀 달성하기 좀 쉬웠던 것 같고, 그 목표를 좀 잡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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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요?
목표나 목적, 다이어트의 목적. 뭐 사실 목적이라고 하면 아 그래요?
건강? 혼나는 모습. 근데 오늘 별로 세게 안 얘기하시는데요, 생각보다.
아니 상처받잖아요. 또 세게 어떻게 세게?
세게 얘기해 주세요.
아 저 세인데 근데 세게 말한 거예요 지금.
아, 지금요?
저 원래 막 엄청 장난 많이 치잖아요.
네. 아, 지금 장난 안 치고 심각.
장난 안 치잖아요 지금. 지금 장난 안 치고 심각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심각하게.
첫 번째로 퍼스널 컬러 이론에 대해 설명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컬러 draping 통해서 best tone 추천 진단드리고, 세 번째로는 갖고 오신 화장품 진단 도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가장 잘 어울리는 제품 추천받고 돌아가실게요.
Yeah. She's gonna explain us the theory of this personal color and the drapes for our skin, and then she's gonna analyze our cosmetic picks.
Mm-hmm. Mm-hmm. Okay.
톤은 노란색 베이스고요.
Yellow based, blue based.
cool tone은 파란색 베이스입니다.
Mm-hmm.
그래서 같은 빨간색임에도 달리 보이는 이유는 베이스 색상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They look different because they have different base color.
Okay.
그래서 각 계절별로 주는 이미지가 달라요.
They give you different images.
봄 같은 경우에는 사랑스럽고 귀엽고 밝고 통통 튀는 이미지를 주고요.
Vivid, cute, and lively.
Mm-hmm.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청순하고 차분하고 깨끗한 느낌을 주고요.
Calm, yeah, cool and clean.
Mm-hmm. Wow.
그리고 가을 같은 경우에는 성숙하고 럭셔리한 느낌도 주고요.
Very mature, luxurious.
Mm-hmm.
마지막으로 겨울 같은 경우에는 화려하고 임팩트 있는 느낌을 줍니다.
Vivid, yeah, and very, it has an impact on you.
Okay.
Yeah.
자, 우리 사계절 중에 어떤 색상을 가장 좋아하실까요?
Oh, what's your favorite out of those four?
Mm-hmm. Spring.
Oh.
좋아하시는 색상들이 본인들의 worst tone이 될 수도 있어요.
They could be actually our worst. <laughs> 흰색 섞인 모든 색 하고.
네, 검정색 섞인 모든 색이 다 청색이에요.
Those colors with are mixed with white, either white or black, so they are called cool color.
Mm-hmm. Okay. Okay. Yeah.
Yeah.
그리고 회색 섞인 모든 색이 탁색입니다.
Yeah, all colors are added with gray.
Mm-hmm.
다시
So you can affect it either by warm or cool, or how bright or dark it is.
Mm-hmm. Okay.
Yeah, so it depends.
예를 들어
Yeah. Even though your best color is cool tone, but your second best could be warm.
Mm-hmm.
저희 진단 시작할 건데요. 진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컬러 draping 할 때 얼굴 변화에 초점 많이 주세요. 색깔이 얼굴에 안 어울리면 눈 밑에 다크서클 깊어지고 피부 케어 까칠까칠해 보이고 그리고 코 옆에 그림자 깊어질 수 있고요. 입술이 파란색, 보라색으로 변할 수 있고 턱, 목색이 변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부터 시작하실까요?
Mm-hmm.
Do you want to start first?
Yeah.
Yeah, okay. Both look really good on you.
둘 다 너무 예쁜데요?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으세요? 요거 혹은 요거?
Which do you think is better? Focus on your face. <laughs>
Yeah. This one.
맞아요. 첫 번째가 훨씬 더 나으세요. 사실 두 번째 것도 굉장히 건강해 보여서 예쁘기는 한데요. 약간 얼굴에 붉은기가 살짝 상기된 것처럼 보이고요. 여기서는 조금 더 잠재워지죠. 그래서 cool tone이 조금 더 괜찮으세요.
This looks better because it's less red, like on your face.
Mm-hmm.
그리고 피부 결 자체도 여기선 살짝 요철이 살짝 울퉁불퉁해 보이는데 여기서는 조금 더 깨끗하게 보입니다.
With this color, your skin looks smoother.
Mm-hmm.
그리고 눈 밑에 다크서클도 여기선 살짝 조금 더 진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This dark circle in your eyes looks darker with this color.
Yeah. Yeah. Okay.
사실 이미지 자체는 이런 엘레강스한 느낌이 너무 잘 어울리시긴 한데 이런 거 입으셔도 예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런 느낌이 얼굴이 촥 올라간 느낌이 들어서 더 cool tone이 더 괜찮으세요.
Mm-hmm.
그래도 일단은 이쪽 이 색깔 자체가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That fits your elegant image.
Mm-hmm.
So, oh, <laughs> actually, all the colors look really good on you.
다 잘 받으셔가지고 부러운데요?
<laughs>
<laughs> 피부 변화는 확실히 피부라던가 이목구비 집중도에 따지면 cool tone인데 이미지에는 warm tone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So your skin cool color is better, but your image also suits the warm <laughs> colors.
여기서는 확실하게 cool tone이죠.
It's clear that this cool color looks better on you.
여기서 약간 피부가 약간 늘어지는 느낌이 들고요. 좀 그래서 성숙한 느낌이 약간 조금 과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는 안 그러고.
This your skin looks a little bit So you don't look too mature with this color.
그래도 근데 이미지가 너무
Oh, you have this beautiful image.
Warm tone 했을 때 되게 너무 우아한 느낌 잘 들어서.
Yeah, she keeps saying you have this elegant image.
감사합니다.
<laughs>
이미지만 보면 사실 warm tone 드리고 싶은데 제 직업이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laughs> 자꾸 제 취향을 타게 되네요, 자꾸.
Oh. Actually it's about her taste. Like, oh, you look elegant and she really loves it, but <laughs> she has to tell you the truth, yeah, based on the science and everything.
근데 손님은 근데 둘 다 너무 좋은데요? 둘 다 그렇게까지 막 고민하면서 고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cool tone이십니다.
Yeah, you don't actually have to think too much before you choose anything to wear. Yeah, but still, <laughs> your result is you have a cool skin tone.
Okay, cool. Yeah.
겨울 이것도 예뻐요.
예뻐요, Miss Pretty. <laughs>
근데 약간 너무 튀어가지고 이목구비가 화려한데도 불구하고 이 색상이 살짝 묻히는 느낌. 아주 살짝.
Even though you have strong features, but this is they're like stronger.
Okay. Mm-hmm.
그리고 피부결도 살짝 조금 까칠까칠한 느낌이 들어요.
This makes your skin look drier.
Mm-hmm.
근데 여기서는 조금 더 매끈매끈해 보이죠?
Smoother.
그래서 채도가 높은 것보다는 채도 낮은 게 낫고요. 명도가 낮은 것보다는 높은 게 훨씬 더 나으세요. 브이넥, 코트 브이넥, off-shoulder, tube top. 약간 얼굴이랑 멀리 바지 같은 걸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So if you want to choose those two colors, you can use this in your coat or like v-neck top or like for your jeans.
Mm-hmm. Oh, okay.
Instead of near your face.
Okay.
축복 받으셨죠?
Oh, you're blessed. <laughs>
아무거나 입으셔도 돼요.
I can wear anything.
그래도 우리 여기까지 왔으니까 어쨌든 best tone을 가려내야 되잖아요.
Yeah, but you came all the way to here, so you should choose the best color for you.
나는 명치도 이렇게 안 타시는 분 만나기 되게 드물거든요.
Oh, it's really not common to see customers like you.
Hmm? Oh, really?
Yeah, that who are not affected by those warm, <laughs> cool warm.
Okay.
정말 힘들게 힘들게 하나 뽑아야 돼요, 제가.
So it's really hard for her to choose one of those drapes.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얼굴이랑 멀리 떨어져서 입으면
Not too close to your face.
Yeah.
분위기는 살면서 색깔 자체는 예쁘게 들어올 것 같아요.
So you can strengthen your image and ambience and everything, but not affecting your face.
Mm-hmm.
이랑 갈색 같은 거는 충분히 사용 가능하세요.
Okay.
Oh, you can use navy top or navy or brown as much as you like.
Yeah, I like it.
블랙은 입으셔야 되면은 브이넥 off-shoulder로 다시 한번.
If you want black, you can have v-neck top or off shoulder.
Mm-hmm. Can you do pictures? With my
Oh, or you can just put your phone here and start recording. So you can just record the video of it.
Ah, God.
Is this cutie? Oh, that's great. Oh, maybe you. Wow, pretty.
Yeah, I like these colors.
<laughs> 다행이다.
저는 조금 탈 것 같아요, 많이.
한번 볼게요.
네. 여름 cool? 뭐 그 정도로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한국인들 보통 50%가 네, 여름 cool tone이세요.
좀 많죠, 여름 cool.
여기요.
네.
이거랑 이거입니다. 어떤 게 더 나아 보이시나요?
음. 저는 cool이 조금 깨끗해 보이는?
맞아요. 너무 선명하게 보이시죠?
<laughs> 네.
Warm tone에서 붉은기 올라오면서 얼굴 자체가 노래지고요.
음, 네.
여기서는 피부가 이마부터 턱끝까지 굉장히 깨끗하고 선명해요. 그래서 cool tone.
음. It's very clear that I have cool tone. <laughs>
<laughs> 다른 색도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이 색 잘 어울리시는데요?
음.
Cool tone, warm tone.
오늘 이거 입었는데 이거 warm이죠?
<laughs> Warm tone. <laughs> 근데 피부가 하얘져서 뭔들 다 잘 어울리세요. 근데 더 예쁜 건 확실히 cool tone이고요.
그래도. 음. 네.
Warm tone에서는 노란기 올라오면서 이쪽 부분이 살짝 기름기 느낌, 여기서는 좀 차분한 느낌으로 약간 광처럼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아.
근데 여기서는 약간 기름이 살짝 올라오는 느낌이라서 warm tone보다는 확실히 cool tone이 더 예쁘십니다.
음.
이렇게 됐을 때는 훨씬 차분하고 깨끗한 느낌이에요.
음.
확신의 cool tone이십니다.
I have cool skin tone for sure.
<laughs>
<laughs>
그러면 제 진단이 더 쉬워지긴 했는데 <laughs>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름 light입니다.
음. Light.
깨끗하고 그냥 너무 예뻐요.
음.
이런 패브릭에다가 이런 색의 드레스 입으셔도 되고요.
음.
그냥 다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은. 여름 mute.
조금.
회색이 섞이자마자 살짝 피곤한 느낌 들면서 햇빛 여기 싹 올라오죠.
음. I look more tired because yeah, the darker color.
<laughs> I thought the same.
<gasps> Really? Oh, okay.
<laughs> 눈 밑에 다크서클도 사실 살짝 내려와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색보다는 앞에 있는 색이 훨씬 더 괜찮으시고요.
음.
여름 true.
True.
요것도 under eye가 약간 조금 어둡죠.
음. 네.
그리고 색깔이 얼굴에 있는 모든 색소가 다 올라와요. 붉은기랑 눈 밑에 다크서클 다 올라오고 입술도 살짝 파랗게 변해요.
아.
그래서 여전히 여름 light가 가장 베스트고요.
음.
그리고 겨울 true.
True.
이목구비가 사실 뚜렷해져요. 얘가 좀 좋은 게 이목구비를 선명하게 해주는 장점은 있는데 단점이 뭐냐면 다른 것들도 다 선명하게 만들어서 피부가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 음. 아.
얘를 입으시면 이 색상 자체가 워낙 너무 진해서 손님보다는 이 색깔이 더 많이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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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비교하면은 갖고 있는 여리여리하고 깨끗한 이미지가 여기선 좀 사라지고 조금 싸나운 인상으로 변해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약간 오늘 환불받아야 된다.
아.
<laughs> 쉽지 않아 보여야 된다면 요거 입어주시면 되고, 겨울 true, 겨울 deep dark 그림자 팍팍 패이면서 피부결도 약간 까칠까칠해 보이죠?
True. 음.
아무튼 너무 예쁘죠? 여름 matte, 피곤해요. 그리고 여름 true, 여름 true 색깔 다 올라오죠?
음.
그래서 이런 색상들보다는 너무 과한 느낌이 들어서 여름 light, 요렇게, 너무 예뻐요.
음.
요런 색상들로 입어주시는 게 요런 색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음.
이렇게 초록색보다는 이런 느낌이 훨씬 더 괜찮고요.
네. 음.
하늘색, 보라색, 핑크가 가장 예뻐요.
음.
요렇게가 가장 베스트고요. Worst 색상.
Worst.
네, 요런.
와.
<laughs> 바로 너무 성숙해 보이죠?
와, 이거 진짜 네, 하나도 없어요, 이런 색.
네, 다행이에요. 이런 색깔은 무조건 피해주세요.
얘도 좀 별로예요?
네, 약간 밑으로 내려가는 느낌이 확 들고 얼굴도 살짝 부어 보이는 느낌.
네. 이게 좀 톤까지 사진에 다 잘 안 담기는 것 같긴 해요.
아이폰이 약간 그래요.
아이폰이, 예.
아이폰이 어두운 색 됐을 때는 얼굴이 되게 하얘 보이고 밝은 색 되면은 다 어두워 보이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
그냥 육안으로 확인하는 게. 근데 여기서 너무 예쁜데요? <laughs>